레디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안섭입니다. 최근 총신대학교가 저에 대한 소송을 하기로 결정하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총신대학교에 동성애자가 있다 라고 제가 말했다고 저를 협박을 하는 거죠. 고소를 하겠다라는 입장인데, 그러면 제가 오늘은 또 다른 자료를 통해서 총신대에 동성애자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에브리타임은 현재 대학교에 다니는 대학생들의 포탈 커뮤니티인데 무려 가입자가 442만 명입니다. 우리나라 1등 대학생 포털 사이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에브리타임이 너무 대학생 사이에 유명하다 보니까 대학생들은 에타라는 줄임말로 이 사이트를 사랑하며 이용을 하고 있는데 가입자가 무려 442만 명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에브리타임이 줄임말로 에타죠. 뜨겁게 반응을 얻게 된 이유가 철저한 학교 인증을 하기 때문이에요. 철저하게 해당 회원의 학교 인증을 해서 대학생이 아니거나 특정 학교에 다니는 것이 밝혀지지 않으면 가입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완벽한 익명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가입은 철저히 그 회원의 학교, 대학생 여부, 신원 등을 조사해서 가입이 되지만 그 다음에 활동할 때는 익명으로 활동을 하니까 대학생들이 아무래도 편안하게 자기 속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대학 재학생 커뮤니티로는 우리나라 최강자, 누구나 이용하는 사이트가 되었다라는 것이고, 또 다른 이 사이트가 이렇게 유명세를 얻게 된 이유가 대학생들이 직접 게시판을 개설해서 운영하는 커뮤니티 기반의 플랫폼이다 라고 이유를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총신대학교 에브리타임 들어가 볼게요. 이 에브리타임 들어간 다음에 총신대학교를 검색하면 총신대 에브리타임이 추가로 형성이 돼서 정말 그 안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나 보겠습니다. 자, 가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총신대 에브리타임의 LGBT 게시판이 있네요. 총신대 동성애자 성소수자 게시판이 442만 명이 보고 있는 에브리타임의 버젓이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 그런데 총신대 동성애자가 있다라고 말한 저를 총신대학교에서 고소를 한다는 게 얼마나 부질없는 짓인지, 손바닥을 하늘로 가리는 것인지 알 수 있다는 거죠. 들어가서 볼게요. 예, 화려한 LGBT 로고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퀴어들아, 종태원 분위기 어때? 뉴비가 혼자 가기 힘들어. 처음이면 빈 가는 게 좋아? 아님 온스 가는 게 좋아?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종태원은 종로 이태원의 준말로서 동성애자들이 주로 이용하는 동성애 성업소가 종로와 이태원에 분포하기 때문에 이 두 지역명을 합쳐서 동성애자들은 종태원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종태원이라는 단어를 아는 사람들은 성소수자죠. 이 글은 정말 성소수자가 쓴 그림이 확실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뉴비, 빈, 온스, 여기는 현재 유명한 동성애자 성업소 게이 카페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업소 이름까지 이렇게 공개가 된 거 보니까 이 사람 확실히 총신 동성애자 맞는 거죠. 그리고 깡충깡충은 회원이 얼마나 있나요? 깡충깡충 꾸준히 운영 중입니다. 페북, 트위터로 연락주세요. 예, 깡충깡충은 보시는 것처럼 꾸준히 운영 중이고 회원 모집을 하고 있는데 이 글이 언제 올랐냐면 바로 4월 1일입니다. 며칠 안 됐죠. 이렇게 총신대 동성애 있다라고 제가 열심히 알리고 있는 바로 이 순간에도 이 4월 달에 깡총깡총 총신대 동성애자 동아리는 꾸준히 운영 중이고 이렇게 열심히 회원 가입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총신에 레즈비언은 없느냐 보겠습니다. 좋아하는 언니 있어요. 여성 동성애자가 글을 올렸어요. 나 좋아하는 레즈비언 언니 있다. 그 다음 글 보겠습니다. 난 입학 후에 교회에 정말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생겨서 성 정체성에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었었어. 자, 총신대 지금 다니는 학생인데 학교 입학한 다음에 교회에 동성 여학생을 좋아하게 되고 본인이 레즈비언 성 정체성 때문에 괴로워했다 라는 것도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런 여성들은 일명 총신 레지라고 부를 수 있겠네요. 총신 레즈비언의 준말이죠. 총신 레지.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보니까 깡총깡총 회원이 얼마나 있나요? 언제나 환영합니다. 페북, 트위터로 연락주세요. 계속 이번에 4월 9일이에요. 이렇게 적극적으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는, 열심을 내고 있는 깡총깡총 동성애 전도사님, 깡총깡총 동성애 레즈비언 신학생들의 열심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열심을 우리가 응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게 이제 하이라이트예요. BDSM 게시판 만들었다. LGBT는 있는데 BDSM은 없네. 이거 소수인 성향자 차별 아닙니까? 라고 떳떳하게 총신대학교 학생이 총신대 에브리타임에 올렸다. BDSM이 뭐냐? 먼저 밑에 보는 LGBT는 동성애자를 말하는 거죠.
레즈비언, 게이, bisexual, 트랜스젠더의 약자가 LGBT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들어온 이 총신 학생은 LGBT인데 BDSM은 없다. 이거 차별 아니냐? 내가 게시판 만들었다. 라는 게 주된 내용인데, BDSM은 bondage, discipline, sadism, masochism의 준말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bondage는 노예로 만들어버리는 걸 bondage라고 그래요. 사람을 완전히 꽁꽁 묶어버린다든지 여러 방법을 통해서 이 사람의 삶을 완전 성노예로 만드는 것을 bondage라고 부르고, discipline은 규율, 훈련 이런 뜻이죠. 자신의 노예를 자신이 규율로서 훈련로서 이 노예를 완전히 성노예로 성착취를 한다는 게 discipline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간단히 이해하시려면은 얼마 전 굉장히 문제가 됐던 N번방 사건의 조주빈이 바로 BD죠. BD. 완전히 여학생들을 자신의 성노예로 만들고 그들의 인격을 처참하게 짓밟고 인생을 짓밟은 행위가 바로 BD다. 이거는 가학적 성행위. 그리고 변태죠. SM은 뭐냐면은 sadism, masochism의 준말인데, 이거는 성고문을 해야지만 성적 만족을 얻는 사람들을 SM이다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정리의 말씀 올리면 총신대는 LGBT, 즉 동성애자만 있는 게 아니라 BDSM, 즉 제2의 총신 조주빈이 총신 안에 현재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현재 총신대학교 이재섭 총장님, 그리고 이재섭 총장님과 함께 총신의 실권을 장악하고 염안섭을 고소하겠다라고 본인의 이름을 떳떳이 밝히면서 진행했던 정승원 교수님, 이 두 분이 염안섭이 진실을 말한다는 이유로 제 입을 막을 목적으로 고소를 진행하시지만, 보세요. 총신대학교는 이미 동성애가 문제가 아니고 이 성적 타락, 변태 성욕의 문제가 끌어 넘쳐서 BDSM 게시판까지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있다니까요. 제발 이재섭 총장님과 정승원 교수님은 저 같은 진실을 알리는 사람 핍박할 그 힘과 시간과 에너지로 총신대 존재하는 제2의 N번방 조주빈을 잡으시기를 주변으로 부탁을 드릴게요. 여러분, 이런 분들이 목사가 돼서야 되겠냐는 거예요. 전도사가 돼서야 되겠냐는 거예요. 오늘 보시는 것처럼 총신대 분명히 존재하는 게이, 레즈비언, bisexual, 그리고 BDSM 변태 성욕자, 이분들을 그대로 이렇게 두시면, 이분들을 그대로 이렇게 아무런 저지 없이 두시고 오히려 이 문제를 알리는 저를 처벌하시면 그럼 이런 문제 누가 말합니까? 이런 문제 말 안 하면 이분들이 더욱 끌어오르게 될 텐데, 이 세력이 더욱 확장되게 될 텐데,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의 아이들이 받는 것이고 한국 성도들이 받는 것인데, 제발 이재서 총장님 그리고 정승원 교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올바른 판단을 내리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올바른 결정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